도대체 왜 이렇게 속상한데? 애들이 막 놀리고 막 괴롭힌단 말이야. 그럴 땐 어른들에게 먼저 도움을 청하고 나쁜 말보다는 예쁜 말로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아, 나 정말 모르겠어. 우리 해솔이가 걱정이 많았구나. 너무 걱정하지 마렴. 너희에겐 이렇게 든든한 울타리가 있거든. 대전 회덕초등학교 친구들, 신나는 등교를 시작하는데요. 등굣길을 더욱 힘이 나게 만들어주는 이들이 있었으니
친구야, 지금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아, 저희는 회덕초등학교 또래상담 조정 동아리인데요. 음. 지금 친구들과 함께 캠페인을 열어서 같이 개최하는 중입니다.
어? 잠깐만요. 검도 동아리, 드론 동아리, 방송 동아리. 제가 별의별 동아리는 다 만나봤는데 이 또래 상담 조정 동아리는 또 처음 만나거든요. 어떤 동아리예요?
네, 친구들의 갈등이나 다툼이 있을 때 그걸 해결해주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어떤 갈등도 다 해결해줘요?
네.
오!
또래 상담 조정 동아리에서는요, 또래 친구들이 상담사가 되어 갈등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활동하고 있답니다. 서로의 마음을 잘 이해하는 친구들이 돕는다면 더욱더 원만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겠죠.
이 학년 교실이구만. 삼 반, 이 반. 뭐야? 뭐야? 어? 어? 잠깐만, 친구들! 잠깐만! 이것들! 저희 바빠요. 아, 딱 걸렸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딱 걸렸어. 너네 지금 보니까 얼굴도 늙었고 키도 큰 게 이 학년이 아니야. 근데 이 학년 교실 들어가는 거 보니까 혼내줄로 들어가지, 동생들?
수북친 활동하러 들어가는데요.
수북친이 뭔데요?
제 동생들한테 인성책 읽어주려고 하는데요. 나랑 같이 놀자. 글 이현미, 그림 허혜은.
선생님 그만하시면 안 돼요? 저 화장실 급하단 말이에요.
승주가 난처한 표정으로 이야기한다. 이때 용감한 준수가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나선다.
육 학년 학생들로 이루어진 수북친. 후배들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며 공감하고 소통하는 학교를 만들어가고 있다는데요.
친구 사랑 동화책을 읽어주면 음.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며 지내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보람을 느껴요.
육 학년 언니 오빠들이 책을 읽어주니 정말 재미있었어요.
음.
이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학교 폭력은 나쁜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회덕초등학교에서는 학교 폭력을 예방하는 요소들을 신나는 체험을 통해 자연스레 익힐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친구와 서로 의논하고 조율해가는 과정을 통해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예쁜 화분 만들기도 그런 방법 중 하나라는데요.
짠! 완성을 잘했죠?
네, 너무 잘하셨어요.
아니 근데 제가 선생님이 하라고 해서 하긴 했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활동인지 좀 알려주세요.
아, 네. 우리 회덕초등학교는요, 꽃피움 어깨동무 학교인데요. 친구들이 서로 다양한 마음이 있을 거예요. 여기 탱글탱글하게 보이는 게 여러 가지 색깔들인데 친구들의 다양한 마음들, 이걸 표현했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에다 이제 글을 써서 고마웠던 친구나 혹은 미안했던 친구들한테 이 화분을 선물로 주는 활동이에요.
뭔가 마음으로 익히는 학교 폭력 예방. 회덕초등학교엔 또 하나의 특별함이 있습니다. 중앙현관 한가운데에 있는 바로 이것!
이게 뭐야? 온도계랑 쓰레기통이 왜 여기 있지? 뭐야? 쓰레기인가? 바보라는 말은 친구에게 상처를 줄 수 있어요. 다음부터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 둘 무언가를 온도계에 넣고 있는 친구들. 이름은 들어보셨나요? 나쁜 말 쓰레기통, 그리고 친구사랑 온도계. 나쁜 말은 사정없이 구겨버리고 예쁜 우리말은 마음껏 칭찬하며 바르고 고운 학교 생활을 만들어가고 있답니다.
그러면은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변화한 점들이 있나요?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표정이 밝아지고요.
음.
또 배려하는 마음이 넓어서 학교 폭력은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행복한 학교 만들기 할 수 있나요? 네! 그렇다면 같이 외쳐볼까요? 학교 폭력 없는 따뜻한 학교 만들기 누가 하나요?
이번에 찾은 곳은 학교 폭력 없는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역량 강화 연수 현장. 다양하게 펼쳐지는 역량 강화 연수는요, 이 공감과 소통 능력 강화로 학교 폭력을 예방하는 방법을 익히는 시간입니다.
학교 교장으로서 이러한 사안이 발생하지 않도록 학생들이 나를 사랑하고 너를 친구로서 존중하며 우리로 더불어 함께 하면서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가서 학교 폭력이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 교장으로서 소임을 다할 것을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찾은 곳은 보시다시피 대전 둔산중학교입니다. 저희는 한 통의 제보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학교에 학생들이 아니라 누가 봐도 어르신들이 자주 나타난다고요?
학교에 어르신들이 나타난다는 제보를 받고 찾아 나섰는데요. 대체 어떤 어르신들일까요? 신나게 운동장을 누비는 친구들, 혹시 이 사이 어르신이 계신 걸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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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았어요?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괜찮아요. 근데 선생님, 도대체 누구세요?
예. 배움터 지킴이입니다.
어, 배움터 지킴이가 뭔데요?
학생들 등하교 시 학생들의 안전을 위하여 교통지도하고 취약 시간대 취약 지역 교내에 순찰하며 학생들의 올바른 학교 생활을 위해 돕고 있습니다.
학교를 지키는 배움터 지킴이 선생님들은요, 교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안전 문제를 돕고 있으신데요. 할아버지, 할머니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니 학교는 더욱 든든한 울타리가 될 수 있겠죠.
여러분, 배움터 지킴이 어르신들이 있어서 행복한 학교 생활하고 있나요? 네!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에게 최고 한번 외치겠습니다. 배움터 지킴이 어르신들 최고!
이뿐 아니라 학생들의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 바로 요것, 요것 보이시나요? 대전 전 지역 초등학교에는 현재 학교에 설치된 네 대의 씨씨티비와 학교 밖 주변 씨씨티비가 있어서요. 대전 스마트 도시통합센터 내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에서 모두 관제하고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안전한 학교 환경, 그리고 혹시 모를 사고에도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거죠.
우리 교육청에서는 인성이 바른 학생, 남을 배려하는 학생, 그리고 소통을 통해서 학교 폭력 예방에 매우 힘쓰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어, 친구사랑 삼운동이라든지 어깨동무학교, 어울림학교는 학교 현장으로부터 많은 호응과 만족도를 보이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앞으로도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구현을 위해서 다각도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고민을 나누는 소통. 스스로 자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모두 함께 서로를 지키는 배려. 매일매일 가고 싶은 학교를 함께 만들어가는 일. 학교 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일은 교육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우리 모두의 관심과 배려입니다.